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원피스 제품만 계속 리뷰를 해왔었는데 오늘은 다른 제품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개봉할 제품은 바로 원더우먼 아이언 스튜디오에서 출시된 1/10 스케일 원더우먼 레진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언 스튜디오는 정식 라이센스가 있는 브라질의 스태츄 제작 업체고요. 자, 그리고 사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제품의 재질은 레진이 아닙니다. 자, 레진은 아니고 이게 polystone이라는 재질인데 보통 저가 피규어에는 PVC가 많이 사용이 되죠. 그런데 이 polystone은 보통 스태츄, 고가의 스태츄에 많이 사용되는 재질이라고 합니다. 자, 느낌은 약간 도자기 재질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이제 재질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어서 이 polystone이 레진과는 뭐가 어떻게 다른지는 잘 모르겠지만 polystone, 이게 스톤이기 때문에 뭔가 돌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레진과는 조금 비슷하면서도 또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 박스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 크기가 1/10 스케일이라서 그런지 박스가 아주 크진 않습니다. 자, 일반적인 피규어들 박스보다 조금 크긴 한데 제가 워낙 큰 레진 제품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이 제품 정도는 굉장히 작아 보이네요. 자, 이게 다 레진 때문이죠. 자, 어쨌든 박스 앞면을 보시면 큼지막하게 이렇게 원더우먼 이미지가 박혀 있고 밑에는 그냥 원더우먼 적혀 있고요. 그리고 상단 모서리에 보시면 Deluxe Art Scale 1/10 적혀 있고, 그리고 자, 윗면에 이렇게, 자, 윗면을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 원더우먼 마크가 큼지막하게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옆면을 보시면 이거는 제품의 옆면 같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제품의 이미지가 옆면에 출력이 되어 있고요. 이제 뒷면을 보시면 뒷면에는 네, 이게 제품의 앞모습이 되겠습니다. 제품 이미지가 뒷면에 이렇게 큼지막하게 박혀 있네요. 그리고 밑쪽에 보시면 ironstudio.com.bra 해서 적혀 있는데 브라가 아니고 참 이게 BR이죠. 그죠? BR인데 이게 브라질의 국가 코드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옆면을 보시면 이거는 제품의 뒷모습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박스를 살펴봤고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이 제품 제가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을 했는데 이 제품도 크기가 작지만 스티로폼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레진처럼 깨지기 쉬운 제품이라서 그런지 스티로폼으로 포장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충격 완화용으로 스펀지도 몇 개 보이고 일단 포장은 안전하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립이 필요한 파츠는 따로 없어 보이고 발판부터 말, 그리고 원더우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통으로 제작이 된 것 같아요. 자, 발판부터 본체까지 정말 완전 통으로 제작된 제품은 PVC를 포함해서도 제가 처음인 것 같은데, 그죠? 자, 어쨌든 그러면 제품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을 꺼냈는데 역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품이 통으로 제작이 됐어요. 자, 일단 말 대가리, 네, 말 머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말이 진한 갈색 말인데 생각보다 정말 사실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 갈기 부분, 말 갈기 부분을 보시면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표현이 됐습니다. 이게 말이 서 있는 포즈라서 갈기 부분에도 이렇게 역동성이 느껴지죠. 네, 역동성이 갈기에서도 이렇게 잘 느껴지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말 얼굴도 보시면, 자, 말 얼굴이 이게 눈도 반짝거리는 게 잘 표현됐고요. 이게 눈이 정말 반짝거려서 사실 조금 섬뜩합니다. 정말 진짜 같아요. 자, 보시면 그리고 코나 입이나 다 잘 만들어졌고, 입도 이게 보이나 잘 모르겠는데 이게 안에 보시면 이빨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디테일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말 입 쪽에 이걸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장신구라고 하나요? 말 장신구, 이 끈도 정말 가죽으로 제작이 됐고요. 정말 이 끈을 하나하나 붙이고 묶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이 부분도 디테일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말 보시면 전체적으로 그런 가죽 띠가 있죠. 자, 좋고요. 자, 이게 말 제가 한쪽 얼굴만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역시 자, 돌려서 이렇게 앞쪽, 이게 앞쪽이고요. 자, 이것도 디테일이 굉장히 좋죠. 자, 그리고 반대쪽, 그리고 자, 돌려서, 자, 반대쪽도 보시면, 자, 반대쪽 얼굴도 역시 같은 퀄리티로 이렇게 예쁘게 잘 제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 머리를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조금 내려와서 말 몸통을 보겠습니다. 자, 말이 일단 굉장히 건강해 보여요. 보기 좋고요. 자, 말 피부도 이게 아주 매끈한 게 아니라 조금 거칠게 잘 표현이 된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사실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가 원더우먼 플러스 말, 그죠? 이게 뭔가 1+1 그런 구성 때문에 지른 것도 있고, 자, 말도 보시면 이렇게 앞에 두 발을 들고 있죠. 이렇게 역동적인 조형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자, 어쨌든 다시 말을, 여기 앞쪽 말을 보시면 앞에 발 들고 있는 것도 잘 표현이 됐고, 발굽도 잘 표현이 됐죠. 그리고 이제 밑쪽을 보시면 이게 진정한 말벅지죠. 자, 말벅지도 좋고요. 자, 발판에 붙어있는 발 역시 발굽도 잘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말 나온 김에 발판도 보시면 발판은 특별한 디자인은 아니고 이게 흙을 표현한 것 같아요. 자, 발판 밑면은 자, 보여드리면 자, 밑면은 원더우먼 마크 있고요. 그리고 아이언 스튜디오 적혀있고 10분의 1 스케일 적혀있고 옆에는 이 제품의 이미지 흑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예쁘죠? 자, 이렇게 발판 밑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자, 다시 꼬리로 돌아가서, 말꼬리로 돌아가서, 자, 이렇게 말꼬리도 보시면 꼬리에도 갈기가 나름 잘 표현이 됐습니다. 여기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자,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쁘게 하체까지 잘 표현이 됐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말과 발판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제 말을 타고 있는 원더우먼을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얼굴부터 보시면 이거를 사실 갤가돗이라고 해서 만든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 여러분 갤가돗 닮았나요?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닮긴 한 것 같은데 100%라고 하기에는 조금 힘든 것 같지 않나 싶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얼굴은 정말 괜찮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눈이나 코, 그리고 입, 이목구비가 전체적으로 또렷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입술도 사실 보면은 반짝이는 유광으로 처리가 됐습니다. 자, 잘 나왔죠? 얼굴 이 정도면. 근데 약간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이 표정인데, 이게 말도 그렇고 조형이 전체적으로 역동적인 데 비해서 이 표정이, 원더우먼 표정이 조금 덜 역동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죠? 자, 표정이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원더우먼 머리카락은 이게 완전 검은색은 아니고요. 이게 약간 진한 갈색입니다. 머리카락 색깔이 약간 말 색깔이랑 말 피부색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보시면 머리카락도 퀄리티가 좋게 디테일하게 잘 표현된 게 정말 좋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 살펴봤고요. 자, 다시 앞으로 가서 역시 원더우먼 특유의 복장을 하고 있고요. 복장도 보시면 약간 금속 재질의 느낌도 나고 표현을 이렇게 잘 한 것 같아요. 도색도 역시 좋고요. 자, 괜찮죠? 역시 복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칼, 원더우먼이 쥐고 있는 칼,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칼도 생각보다 디테일해요. 칼에 사실 문자들이 적혀 있는데 잘 카메라로는 확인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자, 칼 손잡이도 디테일한 것 같고, 손도 사실 손가락 마디마디 잘 나타나 있고요. 자, 이마나 팔, 그리고 어깨, 요 여러 부분의 장식들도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이렇게 들고 있는 방패도 꽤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졌죠. 방패도 보시면 금속 재질의 느낌도 바로 나고요. 이게 복장이라든지 칼, 그리고 방패에서도 금속의 느낌이 꽤나 강하게 들어요. 이런 포인트들을 굉장히 잘 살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반대쪽인데 여기 부츠 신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부츠도 역시 디테일이 좋고요. 신경을 여기저기 꽤나 쓴 것 같습니다. 자, 말의 안장도 잘 표현이 됐고 안장 뒤쪽에 접혀있는 요거 뭔가요? 요것도 어쨌든 잘 표현이 됐고요. 자, 이 신경을 여기저기 많이 쓴 것 같은데 아무래도 라이센스가 있는 회사니까 이 정도는 사실 뭐 해줘야죠, 그죠? 자, 반대쪽 발도 역시 같은 퀄리티로 잘 제작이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말이랑 원더우먼 자세하게 살펴봤는데 이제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 뭐 발판부터 시작해서 뭐 원더우먼이나 말 전부 다 통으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제가 조립을 할 게 없죠. 자, 그래서 이제 바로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게 앞모습인데 역시 보시다시피 조형이 굉장히 역동적이고 잘 나왔죠. 자, 이게 가격에 비해서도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뭐 말 디테일도 좋았고요. 그리고 원더우먼 얼굴도 뭐 이만하면 잘 나온 것 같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앞모습이었고요. 자, 옆으로 돌려서, 자, 요게 뭐 일단 말 앞모습, 그죠? 자, 크게 뭐 볼 건 없고, 다시 돌려서, 자, 요게 이제 옆모습, 반대쪽 옆모습이죠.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원더우먼의 뒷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돌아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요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시를 할 때 앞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이언 스튜디오에서 출시된 10분의 1 스케일 원더우먼을 살펴봤는데, 이게 원더우먼 크기가 조금 작아서 아쉽긴 한데 뭐 디테일이나 퀄리티는 생각보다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끝!